안녕하세요, 따요입니다. 어, 오늘은 구멍 가공 마법사에 대해서 네, 아주 빠르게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구멍 가공 마법사는 컷의 한 기능이기 때문에 적용할 solid가 있어야지만 활성화됩니다. 일단 윗면에 사각형을 하나 그려서 임의의 사각형을 그냥 대충 그려서요. 돌출로 solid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높이는 십을 주겠습니다. 구멍 가공 마법사가 활성화되죠. 구멍 가공 마법사는 구멍을 뭐 종류별로 유형별로 쉽게 뭐 다양한 기능을 추가를 해서 뚫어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뭐 돌출컷, 회전컷, sweep, loft, boundary cut 등등으로도 뚫을 수 있지만은 네, 볼트 자리나 일반 구멍들을 뚫을 때 아주 유용합니다. 즐겨찾기는 가장 마지막에 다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일단 넘어가면은 구멍, 구멍 유형부터 보겠습니다. counter bore 있고 countersink, 구멍, tap, taper tap, 이전 버전용 구멍, counter bore 장공, 뭐 홈, countersink 홈, 구멍, 장공이 있습니다. 네, counter bore, 네, 묻는 거죠. 묻는 구멍인데 규격을 여기 밑에 보시면 표준 규격이 있습니다. 뭐 다양한 뭐 미국 규격, 그다음에 뭐 영국, 독일, 일본, 한국인데 한국으로 해서 네, 일반적인 구멍, 구멍부치 볼트로 해보겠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이제 크기가 나오는데 뭐 엠 오짜리다. 이거는 맞춤이 있고요. 밑에 사용자 정의 크기 표시를 눌러 보시면은 이제 적용될 구멍에 대한 스펙들이 나옵니다. 보기로 지금 보통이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닫기를 누르시면은 좀 더 타이트하게 오 점 삼 파이로 바뀌고 보통은 오 점 오 파이, 느슨하게는 좀 더 여유롭게 오 점 팔 파이 이런 식으로 구멍이 자동으로 어, 변경이 되게끔 기본값을 제, 제공을 해주고요. 여기서 수치를 변경해서 뭐 수치를 내가 뭐 임의로 변경을 하겠다, 오 점 사 파이를 주겠다, 이런 식으로도 변경이 가능하고 언제든지 기본값 복원을 눌러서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맞춤 조건은 저희 돌출컷 뭐 이렇게 배울 때 그런 봤었던 옵션이랑 똑같죠? 동일합니다. 네, 동일하기 때문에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옵션을 보시면은 머리 여유값이 있는데 어, counter bore에 뭐 counter bore 깊이값을 조금 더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영 점 오를 더 주겠다. 그러면은 지금 오 점 오, 어, counter bore 깊이가 오로 돼 있는데 실제 적용되는 거는 오 점 오가 되겠죠. 그 말은 오 점 오를 줘야 되는데 머리 여유값에서 영 점 오를 추가할 수 있지만은 머리 여유값을 체크를 해제하고 여기서 오 점 오로 변경을 하는 거랑 동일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네, 선택은 편하신 대로 <laughs> 하셔도 되고요. 안쪽 counter sink는 그림으로 다 나옵니다. 머리 밑 counter sink, 바깥쪽 counter sink. 그림을 보시면은 다 이해가 됩니다. 안쪽 counter sink는 counter bore, counter bore 밑면, counter bore 밑면에 윗면에 counter sink를 sink 모따기를 주는 거고, 머리 밑 counter sink는 이제 구멍 볼트 홀의 윗면에 네, 모따기를 주는 거고요. 싱크 값을 주는 거고, 바깥쪽 counter sink는 관통돼서 뚫린 면에 아래쪽 면에 counter sink 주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네, 뭐 counter sink 구멍 다 동일하고요. 옵션들 동일합니다. 예, 바뀌는 게 이제 직선 탭을 누르시면은 뭐 탭 구멍 종류별로 있고요. 일반적으로 탭 구멍 눌러서 엠 오짜리다 했을 때 밑에 옵션에서 counter bore나 sink 그런 기능들하고 달라지죠. 옵션에서 보시면은 첫 번째 탭 드릴 지름이 있고, 그 다음에 나사산 표시, 나사산 제거, 이렇게 세 가지의 그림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가운데 있는 나사산 표시 기능으로 평상시 진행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그냥 보여드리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탭 드릴 지름으로 한번 선택을 해서 기본적으로 그냥 구멍을 하나 뚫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구멍 가공 마법사로 나사산 제거로 해서 그 옆에다가 뚫어 보겠습니다. 다시 해서 나사산 표시로, 제가 추천드린 나사산 표시로 그 옆에다가 다시 뚫어 보겠습니다. 지금 엠오 탭, 탭 관통한 건데 이거 일반 구멍이랑 차이점 보이시나요? 옆에 그냥 구멍으로 어, 그냥 드릴 크기 해서 나사 여유값으로 해서 엠오로 옆에 다 다시 뚫어 보겠습니다. 보통이었죠. 이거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유일하게 그냥 차이점이 보이는 거는 제가 추천드린 나사산 표시 옵션을 적용한 거만 차이점이 보이죠? 이 세 개는 지금 탭짜리입니다. 이거는 일반 구멍이고요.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가운데 있는 나사산 표시 옵션으로 진행을 하시길 바라고, 뭐 설명을 드리면은 탭 드릴 지름은 이제 처음에 탭 내기 전에 뚫었던 네, 탭 지름으로 표시되는 거고, 나사산 제거는 어, 최종 엠 오면은 오 파이짜리 뚫리고 엠 육이면 육 파이짜리가 뚫리고 그런 옵션입니다. 밑에 속성 표시기 표시를 옵션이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솔리드에서 솔리드웍스에서 도면 작업을 하실 때 구멍 속성 표시기라는 기능이 있는데, 그 기능에서 이 구멍 스펙들이 한 방에 불러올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입니다. 이거를 체크를, 이것도 가운데 거 속성 표시기 표시 기능은 쓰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뭐 나사산 종류는 나사산을 바꾸겠다. 네. 뭐 그런 기능이고, 뭐 taper tap은 뭐 피팅류에서 쓰는데 이거는 패스하겠습니다. 뭐 다 동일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전 버전용 구멍이 있는데 이거는 뭐 쓸 일이 없을 겁니다. 이제 예전에는 뭐 어, 이런 식으로 counter bore 뚫겠다 그러면은 뭐 변경해서 일일이 이런 식으로 다 지정을 해서 썼다고 합니다. 지금은 쓸 일이 없겠죠. 그 다음에 밑에는 장공류인데 counter bore 장공 보시면은 counter bore랑 차이점이 이 홈 길이만 나옵니다. 그러면은 장공을 이십 밀리미터만큼 더 추가를 해서 counter bore 자리를 뚫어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주의하실 점이 제가 지금 장공 길이를 이십 밀리미터를 줬는데 그게 중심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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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까지의 거리가 이십 밀리미터가 아닙니다. 참 그러면 편한, 편한 기능일 텐데 실질적으로 지금 기준이 되는 게 어, 이 여기 중심점하고 여기 중심점의 기준으로 이십 밀리미터가 뚫립니다. 그러니까 <laughs> 지금 이 탭 드릴, 어, 구멍의 반지름, 반지름, 지름만큼 빼셔서 입력을 하셔야지 딱 중심에서 중심까지의 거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유의하실 점이 이런 식으로 뚫었는데 얘는 가로인데 얘는 세로로 놓고 싶다. 이 하나의 기능에서 여러 종류의 각도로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가로, 가로, 세로를 따로 넣고 싶다. 그러면은 다시 구멍 가공 마법사로 세로 뚫어 주셔야 됩니다. 세로 뚫어 주시고, 그리고 스케치를 위치를 변경을 하고 싶다. 그럼 다시 피처 편집에서 들어가서 위치에서 변경을 하시는 방법도 있지만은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하시는 방법도 있지만은 플러스를 눌러보시면은 여기 플러스를 눌러보시면은 하위에 여기에 종속되어 있는 스케치 두 개가 나오죠. 첫 번째 스케치는 제가 지정한 면에 대한 이렇게 위치 정보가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 스케치를 보시면은 이 구멍에 저희가 엠 삼 소켓 머리 지금 머리캡 나사용 counter bore를 뚫었는데 이 구멍의 스펙에 대한 스케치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위치, 위치가 저장된 스케치를 누르셔서 하면은 바로 여기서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그러면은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얻을 수 있겠죠. 스케치 편집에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이 구멍은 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서 저희가 알 수가 있겠죠. 점을 추가하게, 추가를 하거나 점을 추가를 하면은 이게 구멍이 되겠구나. 그래서 언제든지 구멍을 지우셔도 되고 추가를 하셔도 되고 여기서 다양한 구속 조건을 줘서 위치를 지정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유형 위치가 있는데 유형에서는 구멍에 대한 스펙을 지정해 주는 거고요. 위치를 누르시면은 구멍 또는 홈 위치를 사용한 면을 선택합니다. 이런 식으로 뜨게 됩니다. 지금 구멍 가공 마법사를 눌러서 다시 위치를 누르시면은 음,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는데 어, 왜 안 뜨냐? 쓰리디. 네. 위치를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면을 선택해서 이런 식으로 위에 다 윗면을 선택해서 어, 구멍을 줬는데요. 쓰리디 스케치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시면은 이쪽 면에도 입력을 할 수 있고 이쪽 면에도 입력을 할 수 있고 그냥 한 기능 안에서 이 하나의 라인 안에서 다양한 면에다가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 위치 정보가 쓰리디 스케치로 변경되어 있으니까 네, 좀 관리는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즐, 설명 안 드린 부분이 이 즐겨찾기. 즐겨찾기는 사용을 해 놓으시면은 어, 나중에 편리한데 자주 사용하시는 분은 못 봤어요, 지금까지. 저도 사용하고 있긴 있는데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설명드리면은 위에 아이콘을 보시면은 기본 적용, 즐겨찾기 제외, 이건 기본 돌아가는 겁니다. 뭐 즐겨찾기가 지금 설정을 제가 초기화해놔서 보여드리려고 없는데 어, 카운터 보어 엠 오짜리를 저희가 자주 쓴다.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옵션을 자주 쓴다. 여기서 두 번째 거 즐겨찾기 추가 또는 업데이트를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름이 지정하게 나오죠. 확인을 누르시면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즐겨찾기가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걸 누르시면은 다시 기본으로 되고, 그럼 이 즐겨찾기는 자동으로 이렇게 하면 저장이 되냐? 그게 아닙니다. 여기 네 번째 보시면은 즐겨찾기 저장하기가 있죠. 저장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파일로 저희 그 사용자 설정 정의 첫 번째 시간에서 배웠던 식으로 파일식으로 이런 식으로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관리하기가 편하겠죠. 그러면 종류별로 사용을 자주 하는 종류별로 해주실 수가 있고요. 즐겨찾기 뭐 자리를 자리가 옮기거나 다시 재설치를 하거나 그랬을 때 즐겨찾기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즐겨찾기를 불러오시면은 목록에 추가가 되겠죠. 한 가지 주의할, 주의하실 점이 이, 이렇게 저장을 하고 불러오고 해도 나가, 나가서 다시 구멍 가공 마법사를 들어와서 보시면은 즐겨찾기가 목록이 없습니다. 멘붕이죠. 그러면 일일이 또 불러와야 되는, 불러와야 되냐? 다시 생기고 나가서 또 들어오면 또 없습니다. 이거는 지금 옵션에서 파일 위치, 저희가 문서 템플릿에서 강좌연 도면 템플릿을 만들면서 했던 거기서 위에 보시면은 구멍 가공 마법사 즐겨찾기 데이터베이스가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어, 방금 즐겨찾기를 한 파일 위치를 추가를 해 주셔야지만 항상 누르셨을 때 즐겨찾기 목록들이 기본적으로 보여집니다. 이거를 이 추가하는 기능을 몰라서 안 쓰는 분도 있을 거예요, 아마도. 네. 그리고 네, 다 설명을 드렸는데 저도 아직 한 가지 모르는 게 지금 홈 길이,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거, 이게 중간 중심점에서 중심점까지 자동으로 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은 뭐 아시는 분들은 뭐 댓글이나 네, 뭐 티스토리 댓글이나 뭐 유튜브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은 구멍 가공 마법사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네, 아, 한동안 강좌를 못 올렸는데 네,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네, 좀 많이 못 올렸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좀 자주는 못 올릴 것 같고요. 좀 한, 나아지면은 네, 차츰차츰 꾸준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